한때 유행한 가슴 만질래? 밈. 한때 남친이랑 싸우면 가슴 만질래? 하면 다 풀린다라는 밈이 유행했었다. 당시 여친이 싸우고 그 대사를 시전했고 극티인 인간인 나는 이렇게 말했다. 만질 게 없어서 만지면 더 화날 것 같아. 그리곤 뒤지게 더 싸웠다. <laughs> 비뇨기과 진료 보면 추를 까야 함? 막 의사 선생님이 후후 스스로 벗어보실까 하면 치욕을 곱씹는 얼굴로 소녀마냥 붉히며 주섬주섬 아랫도리 무장 풀고 의사 선생님은 손가락으로 남근을 희롱하면서 후후 통통하고 분홍색이구나, 섹스는 해봤니? 물으면 크 아직이요 이래야 하는 거야. <laughs> 님은 비뇨기과가 아니라 정신과를 가야겠네요. 트러플 향이 일도 안 나는 트리플 치즈버거. 트러플 치즈버거 트러플 향 일도 안 나요. 차라리 꽈삭칩이 트러플 향 훨씬 많이 나는 듯요. 그냥 치즈버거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맛있어요. <laughs> 트리플 씨발려나.